그런데 한의학에서 이렇게 볼 때 한포진이라는 것은 어떤 그 습진성 질환이라는 거죠. 습진성 질환. 그런데 하필이면은 다른 데 나타나지 않고 왜 이렇게 손바닥하고 발바닥만 이렇게 나타납니다. 한 80% 정도는 손바닥만 나타나고 한 20% 정도는 손바닥하고 발바닥이 이렇게 다 같이 이렇게 나타나는데요. 손바닥하고 발바닥은 한의학에서 오심이라고 부릅니다. 5개의 이렇게 심장이 있는데 5개의 심장 중에서 하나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가슴에 있는 심장, 양쪽 두 개가 손바닥에 있는 심장, 그리고 발바닥, 이렇게 해서 총 5개의 심장을 오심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이런 오심에서 이런 습진성 이렇게 질환이 나타난다. 즉 오심 심장을 제외하고 4개의 심장에서 그 습진성 질환이 나타난다는 것은 심장에 열이 많다는 것을 뜻하는 거죠. 심장에 혈분의 열이 많아지면은 우리 자율신경계가 이렇게 실조가 되게 됩니다. 특히 한포진 같은 경우는 이렇게 여름철에 그리고 날씨가 이렇게 따뜻해지는 이런 시기에 땀이 많아지면서 이런 시기에 이렇게 한포진이 잘 발생하게 되는데요. 열과 많이 관련이 있습니다. 다른 이렇게 물리적 두드러기 같은 경우는 어떤 이것을 이렇게 자극해주는 어떤 자극원이 존재하는데요. 얘는 이렇게 물리적 두드러기가 아니기 때문에 어떤 화학물질이라든지 어떤 큰 자극물질이 별로 없습니다. 즉 본인의 이렇게 스트레스, 혈분의 열, 외부에 높아지는 온도, 많아지는 땀, 이것 때문에 한포진이 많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한포진 같은 경우는 40세 이하 그리고 10살 이상에 이렇게 잘 생기게 됩니다. 나이가 오히려 더 많아지면 한포진 같은 경우는 잘 생기지 않습니다. 즉 이때가 가장 우리 몸에 열이 많은 전체 이렇게 시기로 인생을 이렇게 100세라는 시기로 봤을 때 10세에서 40세가 굉장히 이렇게 열이 많고 땀이 많은 시기란 거죠. 이 시기 때 이렇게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이것은 혈분의 열을 충분히 이렇게 내려주면은 한포진은 이렇게 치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심장에 열이 많아서 생기는 것이기 때문에 심장에 있는 혈분의 열을 충분히 이렇게 내려줘야 되고요. 그리고 면역력을 이렇게 높여주고, 그리고 우리가 한포진이 생기게 되면은 여기 환자분 같은 경우는 병원에 입원도 하셨는데 그만큼 엄청 가렵습니다. 너무너무 가려워요. 너무 다른 두드러기에 이렇게 비교할 수 없이 너무 가렵기 때문에 이것을 막 긁고 뜯어내고 뜯어내게 되면 상처가 생기고 가피가 생기고 그러거든요. 그렇게 되면 2차 감염이 또 이렇게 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 가렵더라도 뜯어내서는 안 되고요. 아까 자운고 말씀하셨는데 자운고 이렇게 잘 발라주고, 그리고 이것을 이렇게 뜯지 않도록 밤에 이렇게 장갑이라든지 아니면 이렇게 비닐 장갑이라든지 혹은 이렇게 아이들 같은 경우는 양말 같은 거 손가락이 이렇게 안 나오게 양말 같은 거 이렇게 딱 이렇게 끼워주고 하면 이렇게 많이 이렇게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손발에 이렇게 땀이 많고 수족냉증이 오는 여성분들한테 또 한포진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혈분의 열을 내리면서 손이 이렇게 젖지 않도록, 그리고 씻고 나면은 잘 이렇게 좀 말려주고, 그리고 평소에 가슴을 좀 안정시켜주기 위해서 심호흡 이렇게 해서 혈분의 열을 내리고 심장이 이렇게 열이 받지 않도록, 우리가 화를 내지 않도록, 스트레스 받지 않도록 이런 스트레스 관리 잘 해주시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